네, 반갑습니다. 매일 방송하는 것 같네요. <laughs> 이거 일주일에 한 번씩 하기로 했는데 지금 요즘 재밌어서 계속합니다. 갑자기 그 은정님하고 그 댓글 나누는 도중에 갑자기 이벤트가 생각이 났어요. 보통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이 박스는 까고 싶은데 이 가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clears throat> 접근하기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뭐 이런 종이 카드에 몇만 원씩 투자를 선뜻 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리고 뭐 빡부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회수율이 낮으니까 10만원짜리 까도 물론 10만원짜리 까서 뭐 100만원짜리도 나올 수 있겠지만 그런 경우는 뭐 거의 뭐 복권 당첨 수준이라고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 있죠. 네, 그래서 제가 케이스 브레이크를 깜짝 이벤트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진스카에서 이벤트로 케이스 브레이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거의 지금 비영리 목적으로 4월 이벤트로 지금 훅스 아시아 버전 케이스 브레이크를 이벤트로 하고 있는데요. 자, 케이스가 <clears throat> 무엇인가 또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번에 한번 설명드렸었는데 그 조회수가 적더라고요. 그 영상이 조회수가 적었기 때문에 한 번 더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케이스 브레이크가 뭐냐 하면은 이겁니다. 네, 조금 옮기고요. 이렇게 라면 박스처럼 큰 이 박스 단위가 케이스입니다. 이 안에는 박스가 이렇게 여러 개가 들어있는데 왜 케이스 브레이크를 하냐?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박스 히트이란 게 있지 않습니까? 박스당 오토 한 장, 두 장을 넣었다. 그러면 그 박스를 다 까면 오토가 한 장 나오는 거죠. 사람들이 팩을 왜 싸게 거래하냐 하면 박스 안에 히트이 있는데 오토 두 장 뽑은 박스면 나머지 팩은 어떻게 팔리겠어요? 싸게 팔리죠. 네, 그래서 케이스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에 골드 프리즘이 케이스 히트이라고 했을 경우에 한 케이스당 골드 프리즘이 한 장 나온다고 가정했을 때 20박스 중에서 골드 프리즘이 나왔다. 그럼 나머지 19박스에서는 나올 확률이 적겠죠. 반대로 왜 그렇게 케이스를 제작할까요? 자, 확률 싸움이기 때문에 제조사 입장에서 골고루 20박스에 골고루 히트을 분배하지 않으면, 그럼 만약에 100케이스를 양산한다. 그럴 때 골고루 히트을 분배하지 않았을 경우에 만약에 케이스 히트이 한 케이스에 뭐 다 몰렸다. 골드 프리즘이 한 케이스 깠는데 5개, 6개 나왔다. 그러면은 다른 샵들이 불만을 가지지 않겠어요? 옆에 샵에서 케이스 히트이 막 골드 프리즘이 5개씩 나왔는데 우리 박스에서는 한 개도 안 나왔어요. 이런 클레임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이런 케이스 안에 히트을 골고루 섞어놓겠죠. 네, 이건 제 추측입니다만 실제로 그런 것이 존재합니다. 케이스 히트이라는 개념이 있고 그 케이스 히트을 뽑기 위해서 이렇게 큰 단위로 파는 케이스가 <clears throat> 박스 단위보다 더욱 비싸게 팔립니다. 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번 진스카에서 지구 최강 최저가 아시아 훅스 2021 훅스 아시아 버전 케이스 브레이크를 합니다. 한번 보실게요. 팀 브레이크고 5박스에 한 픽, 한 픽에 두 팀이 76,000원에 지금 케이스 브레이크 되고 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한 픽을 선택하시면 두 개 팀이 랜덤으로 선택이 되고 5박스를 까서 그 팀이 걸리면 그 카드를 다 가지는 겁니다. 21년 NBA 훅스 같은 경우에는 샬럿이 걸리면 좋겠죠. 샬럿이랑 킹스가 걸리면 라멜로 볼하고 앤서니 에드워즈를 노릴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랜덤 돌려서 샬럿 뽑고 킹스 뽑으면 내가 히트를 기대할 수 있겠죠. 그리고 케이스 브레이크를 하기 때문에 분명히 케이스 히트이 존재할 겁니다. 뭐 아마 이 아시아 exclusive 버전은 케이스 히트이라는 개념이 없지만 20박스 케이스 까다 보면 분명히 큰 게 나옵니다. 저번에 진스카에서 status 케이스 공구 이벤트를 했는데 그때 스윌 오라마 자이언 마피가 떴어요. 그게 적어도 1만 불 할 것 같은데 마피가 떴습니다. 마피가 뜬 경험이 있는 명당 진스카에서 케이스 브레이크를 4월 이벤트로 하는데요. 거기서 제가 여러분께 한 픽을 이벤트로 제공하겠습니다. 라멜로 볼 이렇게 한정 배수 카드가 나오고요. 아마 골드가 가장 큰 배수 카드고 오토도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참여 현황입니다. 거의 다 찼습니다. 거의 다 찼는데 제가 한 픽을 이벤트로 하면 이제 남은 픽은 5픽입니다. 댓글로 신청해 주시면 제가 추첨해서 한 픽을 드리겠습니다.
댓글은 내일 오전 12시까지 받을 거고요. 12시 1분에 제가 그 댓글 피커로 한 분 뽑아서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12시까지 댓글 달아주세요. 그냥 신청합니다라고 달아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